안녕하세요. 카니발 전문 현대/기아 순정옵션 튜닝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서은덕 인사드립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듬뿍 많은 목요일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제 며칠, 삼 일? 삼 일 남았나요? 올 한해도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남은 일수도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오늘 저희 미스터카 천안본점 영상은 멀리 김포에서 오신 와이피 더뉴 카니발 구인승, 등급은 모르겠어요. 하여간 전동 트렁크가 안 달렸으니까 풀옵션은 아닌 것 같아요. 메모리 시트도 없고. 멀리 김포에서 우리 와이피 전동 트렁크 삼천오백십칠 번째인가, 조금 아까 포스팅 봤는데 열일곱 번, 하여간 삼천오백십칠 번째인가 열여섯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 <laughs> 어, 출고 때 못 넣은 순정 옵션 튜닝을 그대로 했습니다. 뭐 트렁크 와이피 같은 경우는 원체 많이 해서 작업시간 한 시간 정도, 그 정도 걸리고요. 어, 자, 저 작업이 다 끝나갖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오랜만에 저 올리는 거라 그 전에 영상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옛날 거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더 찍게 됐습니다. 먼저 계기판에 앉은 길에 요 계기판에 보시면 요 핸들의 리모컨으로 조작을 해서 요 설정에 오시면 요 도어에, 도어에 오시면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원래 없었던 게 생긴 거예요. 요거를 누르시면 지워지고 누르시면 체크되고, 체크되면 자동으로 이제 열어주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제 우리 와이피 같은 경우는 천장에 이제 오버헤드 콘솔이라서 요 버튼이 있죠. 요건 파워 버튼, 요거 끄면 다 자동문이고 트렁크고 다 수동으로 변하는 거고요. 요건 항상 불이 꺼져 있고 나와 있어야 돼요. 자동문은 이렇게 한 번만 눌러도 이렇게 열리지만 트렁크는 한 번 눌러서 안 열려요. 길게 뒤에 보시라고 조심하라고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길게, 어? 어딨어? 어, 트렁크 길게 누르면 요 룸미러 상으로 트렁크, 얘는 요즘 차들 같지 않고 속도가 빠르게 느리게가 없어요. only 저 속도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리모컨이 소지하고 이제 나와서 문 잠고, 여기 우리 번호판 가리개가 없어져서 그래서 일부러 약간 측면에서 좀 찍을게요. 어, 좀 더 멀리 가야 되는데, 어, 문 잠고 십오 초, 십오 초 이후부터는 이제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열어주는 기능, 그 기능 설명을 드릴게요. 십오 초 기다리라면 이렇게 안 기다려져요. 가까이 가면 경고를 합니다. 아이고, 남바 다 보였네. 에이, 몰라. 차주님한테 양해 구할게요. 그 지금 경고를 했잖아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면 차에서 경고를 하면 열기 싫으시면 피하시면 되고, 여실 것 같으면 그냥 서 계시면 돼요. 이렇게 삼 초만. 그러면 자동으로 열어줍니다.
뭐 발로 하는 거 이런 거는 다 사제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모비스 순정은 only 요 리모컨과 요 안에 있는 범퍼 안에 있는 리모컨 센서하고 통신을 해서 테일게이트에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렇게 해서 요 발로 하는 거 이런 건 다 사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현대모비스 정품에는 그런 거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높이 설정은 원하시는 높이에 맞춰서 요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주시면 소리가 날 거예요. 네. 그러면 다음 파트부터는 요 높이. 이게 속도 조절하는 거 있다가 없으니까 좀 깝깝하긴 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요 기존에 있는 버튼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리고요. 번호판 가리개가 어디 갔는가, 아이 참, 하나 얼른 다시 맞히든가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쇼바, 수동 쇼바 탈거하고 전동 스핀들 모드하고 안전 센서, 안전 센서 좌우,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혹여나 모를 요 사이가 지금 보시면 완전 칼이에요, 칼. 괜히 혹시 자, 작동 중에 잘못되면 큰일 나요, 큰일 나. 그래서 닫을 때 요, 요 버튼만 누르시면 자동으로 역동작을 합니다. 트렁크에 물건이 많아도 요 스핀들 압력 오류로 인해서 자동으로 열려요. 열릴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순정 부품은 거진 뭐 안전에는 뭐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리모컨도 시동 꺼졌을 때만 길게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리고, 열리다가 뭔 일 있어 얼른 누르잖아요. 그럼 그 자리에서 서요. 그거 참고하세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 틈이 없는 데에서 자동으로 열릴 때는 무조건 어느 조작 버튼이든 리모컨이 됐든 뭐가 요, 요 버튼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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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돼요. 요것도, 요것도 누르면, 아이고, 요것도 누르면 그 자리에 서고, 최고 중요한 거는 움직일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게 뭐 공간이 없어서 갖다 부-, 부딪힐 것 같다, 리모컨이 호주머니 있다, 그러면 그냥 트렁크 강제로 그냥 막아버리세요. 그러면 그 자리 쓰든가 이렇게 역동작 하든가 할 거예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리고 여기는 센데 여기는 플라스틱이에요. 그 안쪽에는 물론 세지만, 그러니까 이제 트렁크 작동하면서 혹시나 기스나더라도 뭐 망가지더라도 얘만 가를 확률이 더 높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멀리 김포에서 오신 우리 고객님 차 깔끔하게 작업을 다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이제는 경북 영주, 영주시청 장애인 콜택시 자동문 하러 또 작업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